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세상에는 내 두 눈으로 확인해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야 모든 일이 진행되고 신뢰를 쌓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믿음은 보는 것과 다릅니다. 주님께서 내 앞에 나타나시지만 내 믿음의 눈이 없다면 앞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더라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 왜 내 간청을 들어주지 않냐고 묻기보단 내 믿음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돌아봐야겠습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이는 행복하다. 나에게 믿음과 행복을 바라시는 주님께 의탁하며 오늘도 말씀 함께 할게요. 11월 18일 연중 제33주간 월요일 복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 주기를 바라느냐? 주님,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8장 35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머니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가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앞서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따랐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 막바지에 소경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이야기 속 사람들과 소경의 태도가 매우 대조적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두고 나자렛 사람 예수라 부르지만 소경은 그분을 다윗의 자손, 곧 메시아라고 고백하며 자비를 간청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 진정 깨달아 아는 사람은 눈먼 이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입을 막으려 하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결국 눈먼 이만이 참으로 눈을 뜨고 구원을 얻습니다. 사람들은 눈을 지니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아뵙지 못하는 눈먼 이로 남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세상에 빛이신 주님, 저의 믿음으로 제 간청을 들어주소서. 생명의 빛을 얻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